안녕하십니까, 종로성걸입니다. 제가 최근에 어, 색소폰, 저는 뭐 여전히 초보라고 얘기하지만 지금 이거 들고 있었던 지는 뭐 색소폰을 만진 지는 이십오 년이 됐습니다. 여전히 뭐 이십삼 년 초보라고 얘기를 합니다. 하는데 어, 선생님한테, 전디에고 선생님한테 이제 소리를 음, 기초부터 다시 배운 게 어, 작년 시월부터니까 다음 달이면 일 년이 되는데 중간에 제가 이 개월을 어, 출장 때문에 쉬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한 십 개월 정도 이제 배우게 되는데, 소리에 이제 관심이 많다 보니까 저는 이 선생님한테 배우기 전까지는 늘 그, 어, 이 셀머 솔로이스트, 예, 솔로이스트 중고를, 어, 중고를 D호인가 이, 이 호, 솔로이스트 이 호를 아마 썼던 것 같아요. 그게, 어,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으로 그, 어, low baffle, low baffle이라고 그러죠. low baffle의, 어, hard rubber라고 그러죠. low baffle hard rubber를 쓰고 있다가 선생님하고 하면서 이제 조금 더 소리를 제가 좋아하는 소리가 그것으로 내기 한계가 있다 해서 처음 이제 바꾼 게, 바꾼 게, 어, 돈을 좀 쓴 게 <laughs> 바로 이겁니다. 이거, 어, 이게 바로 조디재즈, 조디재즈 high baffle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미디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걸 샀는데 그때 아마 제가 칠십오만 원인가 준 것 같아요. 조디재즈 디브이에이치알이라고 하는 그걸 사가지고 그러면 high baffle에 도전 한번 해볼까 해서 이제 샀고, 그 다음에 산 게 제가, 음, 이것도 추천입니다. 그래서 드디어 메탈을 한번 도전을 해보, 해보자 해가지고 야베스라고 하는 국산 야베스를 이거 아마 삼십오만 원 준 것 같아요. 이게 팔 호입니다. 가장 높은 호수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이걸 불다가 최근에 또 사람들이 하도 이, 어, 점보자바 블루 점보자바 에이 사십오를 얘기를 했어요. 이걸 또 제가 바로 어제 질렀습니다. 그래서 오늘 궁금해서 이 세 개를 다 한번 소리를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. <laughs> 소리 테스트 해봐야 되겠다. 그래서 저는 뭐 아마추어니까 소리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부는 데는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한 번도 저는 이런 테스트를 안 해봤는데, 어, 이 소리를 똑같이 한번 저 우리 이문세 씨의 옛사랑이라는 노래 첫 불을 가지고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혹시 여러분 들어보시고 제가 <laughs> 부르는 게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 들어보시고 정말 차이가 있는 거지 물을 좀 묻히겠습니다. 물을 묻히고, 아, 이게 리드하고 뭐 아끼는 셀마 리드는 어, 물론 이 ligature는 또 다 다릅니다. Legato 다르고 또 리드는 뭐냐 하면 리드는 반도렌, 아, 아닙니다. 다다리오, 다다리오 로얄 이 점 오 호입니다. 로얄 이 점 오 호인데 똑같이, 아, 물론 뭐 리드 뭐 조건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지금 제가 처음, 어, 조디재즈, 어, 디브이에이치알 칠십오만 원짜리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<laughs> 네.
여기까지 한번 불러보고요. 뭐 소리 괜찮은 것 같아요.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쓸데없이 바꿨나 하는 이런 말씀이 혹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평가를 한번 받아보려고, 정말 돈을 이렇게 써도 되나 <laughs> 괜히 그 피스 여행을 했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또 물 좀 묻혀서 이번엔 메탈, 메탈 팔 호 한번 꼽아보겠습니다. 메탈 팔 호. 어, 리드 조건은 똑같습니다. 물론 이제 아, 리드가 조건이 다를 수 있죠. 같은 리드지 뭐 같은 호수의 같은 리드지만 다 다르다고 그러더라고요. 보니까. 어떻습니까? 아, 조금 이게 좀 까랑까랑하긴 한 것 같아요. 느낌에 약간 까랑까랑하고 까랑까랑하고 불기도 이게 조금 편한 것 같아요. 이게 삼십오만 원짜리가 저한테는 좀 불기 편한 것 같습니다. 소리가 좀 쉽게 나가는 것 같아요. 덜 답답하고. 이번에는 제가 바로 이제 어제 구입해서 오늘 처음으로 그 패치 붙여가지고 한번 해보는 이 점보자바, 점보자바 A, 블루 점보자바 A 사십오를 이게 이십, 이십삼만 삼천 원인가 뭐 그럴 겁니다. 네이버에. 그, 음, 이게 네이버라기보다도 그 뭐죠? 인터넷, 인터넷이에요. 해보겠습니다. 아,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요게요, 어떻습니까? 저는 불러보니까 확 쏘는 맛은 제 느낌이에요. 제 느낌. 확 쏘는 맛은 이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확 쏘고 소리가 날카롭다는 것은 점보자바 이거 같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뭐 골라라고 그러면 아까 이 세 개, 이 이거하고 이거 세 개, 이 세 개를 놓고 하라고 그러면 저는 지금 메탈을 제안을 할 것 같아요. 그런데 어 이게 좀 보면 노래의 특징이나 뭐 또 이렇게 분위기에 따라서 다르게 한다고 그래서 제가 일단 세 개를 다 준비를 해봤는데, 느낌에는 이 디브이, 어, 에이 사십오 이거는 좀 소리가 가늘고 좀 좋, 좋네요. 팍팍 쏘는 맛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제가 오늘 불러봤는데 여러분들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참 <laughs> 네, 한번 저 저는 오늘 이걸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께 이걸 이것으로서 제가 아, 이걸로 제가 오늘 레슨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